안녕하세요. 음악 잘 들으셨습니까? 역시 음악은 사람의 영혼을 살찌우고 육체를 신나게 만듭니다. 저는 제주빠빠입니다. 네, 소개시켜드릴 과수원은 서귀포시 서호동의 감귤과수원입니다. 네, 화면을 보시면 뒤에 멋있게 한라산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죠. 이 부분이 각시바위고요. 지금 해당 과수원은 이 부분입니다. 요 창고 하나 보이죠? 예, 요렇게 모양은 요렇게 생겼죠. 요렇게 해서 예, 요렇게 생겼고요. 네, 지적도상의 도로가 해당 도로가 요렇게 나 있고요. 요렇게 쭉 나 있고, 오른쪽에 카사블랑카, 여기 카사블랑카 펜션인데요. 카사블랑카 펜션 쪽에도 도로가 나 있어 가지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내려올 수도 있고, 서호동 마을에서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도로는 이렇게 앞부분에 도로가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요. 요건 창고고요. 한라산 아래 남향이고요. 토지 감귤과수원은 살짝 경사졌지만 거의 뭐 평지에 가깝습니다. 감귤과수원이고요. 네, 요 전체가 여기까지 포함해서 약 삼천 평 가량 되는데, 요 천 평은 주인 본인이 쓰고, 요 이천 평을 이번에 매매를 하는 겁니다. 토지는 자연 용도 지역은 자유녹지, 녹지이고요. 이천 평 요렇게 짠. 네. 이천 평은 요 창고, 예, 창고를 경계로 해서 창고 위쪽으로 이렇게 분할을 하고, 요 도로에서 이렇게 따 들어가게끔 창고 오른쪽으로 해서 이렇게 따 들어가서 도로에 접하게끔 분할해서 이천 평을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겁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사십만 원이고요. 그럼 이천 평 곱하기 사천, 아니 사십만 원 하면 팔억이 되겠죠. 예, 사십만 원. 만자 이렇게 쓰죠. 예, 그럼 팔억 는 팔억이 되겠습니다. 이쪽이 남쪽이고요. 이쪽이 동쪽이죠. 예. 햇볕 잘 듭니다. 예, 과수원에서는, 과수원 땅 위에서는 이 앞에 이렇게 그 방풍막, 방풍막이 나무 때문에 바다가 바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나중에 여기에 뭐 농막을 짓고서 짓는다고 보면 이 층에서는 이렇게 바다가 보입니다. 바다가 보이고요. 이제 전기는 이렇게 여기 위까지 들어와 있고요. 농업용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상수도는 요 여기가 해발 이백오십 미터인데 상수도는 여기까지는 안 들어와 있습니다. 요 밑에 요 아래쪽에 오른쪽에 전원주택 단지가 있는데 여기까지는 들어와 있고요. 현재 이 위쪽으로는 전원주택지가 없습니다. 기존에 뭐 창고라든가 뭐 그런 것들은 있는데요. 예. 네, 안녕하세요. 제주빠빠입니다. 여기는 제주 서귀포시 서호동입니다. 한라산이 뒷배경으로 잘 보이고 또 남쪽으로는 서귀포 앞바다가 잘 보이는 서호동입니다. 서호동의 과수원 이천 평을 보러 왔는데요. 지금 도로, 도로에 차를 세우고 해당 과수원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도로에서 과수원으로 들어섰고요. 네, 아직 감귤은 음, 좀 아직 덜 익었네요. 예, 창고가 보이는데요. 창고 오른쪽으로 예, 과수원 이천 평으로 들어가는 진입로를 만들 겁니다. 이 땅이 약 삼천 평 정도 되는데 삼천 평 중에서 이천 평만, 천 평은 주인이 쓰고 이천 평을 매각하는 겁니다. 창고는 매매 대상에 포함되지 않고요. 네, 창고를 지나서 어, 매매하는 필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창고를 기준으로 필지를 분할을 할 텐데요. 어, 이 정도 돌담이 쳐져 있네요. 네, 돌담이 쳐져 있는 이 부분을 경계로 해서 저 위쪽까지 하면 이 위쪽으로, 예, 지금 밭 주위로 삼나무, 삼나무가, 삼나무가 이렇게, 어, 바람막이로 자라고 있고요. 어, 지금 보니까 밀감을 수확 중이네요. 예, 물병도 있는 거 보니까 지금, 어, 과수원 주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수확을 하고 있는 중인데, 예. 네, 이렇게 과수원은, 어, 경사도가 아주 약하게, 예, 완만한 평지에 가까운, 가깝고요. 전부 밀감 과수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화면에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 뒤에 뒷산이 한라산이 보이고요. 제주도의 밭은 대부분 빌레밭이죠. 암반이 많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암반이, 어, 군데군데 드러나 있고요. 저기까지 어, 저 위에는 감귤이 익어가네요. 이 과수원은 해발 고도가 이백오십 미터이고요. 과수원 경작을 하는 분께 추천드리고 싶은 토지입니다. 토지입니다. 네, 뭐 밭에는 밀감 과수원밖에 안 보이네요. 그 다음에 경계를 이루고 있는 삼나무하고요. 지대가 높고 햇빛이 잘 드는 곳입니다. 네, 과수원을 둘러보았습니다.